반갑습니다. 청년농기계입니다. 오늘은 농업경영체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아마 기존 농업인 분들께서는 대부분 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어, 이제 귀농, 귀촌, 텃밭 농사 등 농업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는 어, 나중에는 꼭 등록을 하셔야 하지만 어, 생소한 내용일 수가 있어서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농업 경영체의 모든 것이라고 해서 어, 경영체를 등록할 수 있는 요건과 어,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경영체를 등록을 하면 받으실 수 있는 각종 혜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지 관련 사이트에서 업무 소개, 그리고 내려서 경영체 등록을 메뉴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상세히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먼저 어, 경영체 등록을 할 때 필요한 서류 양식들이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양식을 다운받으셔서 작성하시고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필요 서류 등 상세 내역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쭉 내려보시면 신규 등록, 대상자, 농어업, 농어촌에 관련된 융자, 보조금을 지원받으려는 신규 농업 경영체, 즉 농업인, 개인과 농업법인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농업법인은 농업경영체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상세히 나와 있다고 하니까 해당하는 법인회사 분들께서는 해당 법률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경영체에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요건이 있습니다. 요건에 해당해야 경영체 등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농작물을 재배하는 기본적인 기준은 천 제곱미터 이상의 농지에 농작물을 재배하셔야 됩니다. 삼백 평 이상 되는 면적을 재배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어, 예외사항으로는 농지에 삼백 평은 안 되지만 이백 평 이상을 재배를 하시는 분들은 채소, 채소, 과실, 화훼작물 등을 재배하시는 경우에는 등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백 평도 안 되지만 백 평 이상의 재배를 하시는 분들 중에 고정식 온실, 버섯 재배, 비닐하우스 시설을 설치하여 농작물을 재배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경영체 등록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어, 콩나물 재배하시는 경우에는 건축물에 재배사를 설치하신 분들 중에 어, 재배사 면적이 오십 제곱미터 이상만 되더라도 경영체 등록을 하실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직농장 같은 경우에는 건축물 등에 수직농장을 설치하신 분들 중에서 재배의 바닥 면적, 바닥 재배 면적이 백육십오 제곱미터 이상이면 된다라고 하고요.
어, 수직 농장의 일 층, 이 층, 삼 층 모든 면적을 합한 면적이 아니라 일 층 바닥 면적만 했을 때 백육십오 제곱미터 이상이 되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가축 사육, 양봉업, 곤충 사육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삼백 평이 안 되시더라도, 어, 경영체 등록을 하실 수 있는 요건이 이렇게 상세히 나와 있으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청 시점인데요. 어, 농작물 재배 및 가축, 곤충 사육을 실제로 확인할 수 있는 시점, 즉 농사를 실제로 하고 있는 상태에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미리 신청하는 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경영체 등록을 하시면, 어, 어떤 정보를 등록을 해야 되냐? 등록을 하시는 분의 인적 정보, 그리고 농지 및 농산물 생산 정보, 가축, 곤충 사육 정보 등 재배 작물에 대한 정보를 등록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어, 기관에서는 각종 데이터와 통계를 뽑아내고, 어, 필요한 이제 정책을 펼치는 거겠죠. 그리고 이 농지는, 어, 실제 농업에 이용되는 농지법상의 합법적인 농지여야 됩니다. 불법 점유 또는 불법 개간된 땅이 아님을 증명을 해야 됩니다. 어, 중요한 등록 방법이죠. 등록 방법은 아래 나와 있는 구비 서류를 지참을 하시고, 어, 직접 기관에 방문하시거나 우편, 팩스 또는 인터넷 등으로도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인터넷 사용이 원활히 되시는 분들께서는 집에서도 편안하게, 어, 서류를 다운을 받으셔서 작성을 하시고 인터넷으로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인터넷 사용이 조금 힘드신 우리 어르신분들께서는 농지가 있는 소재지, 관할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지원 또는 사무소에서 직접 신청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신청하시기 전에 반드시, 어, 전화를 한번 해보시고 필요한 정보, 필요한 서류를 물어보신 다음에 지참을 하셔서 방문을 하시면 헛걸음을 하지 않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구비 서류인데요. 구비 서류는 일단 기본적으로 신청서가 있어야겠죠. 신청서와 농지대장, 영농확인서, 그리고 본인 명의의 농자재 구매 영수증 또는 농산물 판매 영수증 백이십만 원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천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에만 농자재 구매 영수증으로 대체가 가능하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농산물을 일 년에 백이십만 원 이상 판매했다는 영수증을 지참을 하셔야 됩니다. 이 내용은 전부 통일 사항인데요. 밑에 보시면 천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에도 연간 백이십만 원 이상의 판매 영수증, 콩나물도 축산업도 모두 연간 백이십만 원 이상의 판매 영수증이 필요합니다.
일단 농업을 경영한다라는 겨-, 농업 경영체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일 년에 백이십만 원 이상의 판매 실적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그 외에는 자신 해당하시는 부분을 보시고, 어, 필요 서류를 지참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봐도 잘 모르겠다, 내가 경영체 등록 대상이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여기 등록 요건 옆에 보시면 경영체 등록 사전 진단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보시면 이렇게 경영체 등록 사전 진단이라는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데요. 내려보셔서, 어, 해당하는 것을 클릭해 보시면 됩니다. 농업인 이니까 농업인, 현재, 어, 재배 또는 가축 곤충을 사육하고 있나요? 네, 하고 있습니다. 확인. 어떤 농업 활동을 하고 있는지, 어, 농작물 노지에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천 제곱미터 이상인가요? 어, 저는 천 제곱미터 이상은 안 됩니다. 해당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지만 예외 등록 요건에 해당되는지 확인하십시오. 다음 단계를 눌러보시면 음, 채소, 과실, 화훼류에 해당하나요? 저는 마늘을 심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 예. 마늘이면 육백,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상, 이백 평 이상인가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채소, 과실, 화훼류 품목으로만 제한해서 재배하실 건가요? 네, 마늘만 하겠습니다. 농지가 공부상 지목이 전답 과수원인가요? 네, 전입니다. 충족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경영체 등록이 해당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어, 간단하게 테스트를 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어, 사이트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등록 요건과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경영체 등록을 하면 받을 수 있는 혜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정책 자금 및 대출 지원. 어, 저금리의 농업 관련 대출, 농지 구입 및 농업 기반 시설 자금 대출과 같은 대출 상품을, 어, 저렴한 저금리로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농기계 구입 지원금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농업 관련된 각종 정책 자금과 대출을 지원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혜택이죠. 그리고 농업 직불금 지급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음, 직불금과 관련해서는 이천이십오 년에 직불금이, 어, 약간 인상이 되었고, 그리고 농업 외 소득 제한 한도도 다소 상향이 된다고 하니까, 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저희가 얼마 전에 올렸던 이천이십오 년에 변화하는 농업 정책과 제도에 대해서 올렸던 영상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종 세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농지를 취득할 때, 보유할 때, 양도할 때 각종 세금에 대해서 어, 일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농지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오랫동안 보유를 하시기 때문에 나중에 오랜 기간 뒤에 양도를 하실 때 양도소득세가 생각보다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경영체에 등록이 되어 있으면 일부분 감면을 받으시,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농기계와 관련된 어, 기계들을 부-, 구입을 할 때 부가세를 면제를 받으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농업용 면세유 지원, 어, 농업용 제품을 구입을 하고 농협에 어, 기계를 등록을 하시면 면세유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청년농기계 어, 소형관리기 같은 경우에도 구매하시는 분들께 면세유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어, 필요한 서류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저희 제품 구입하신 분들께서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시면 바로 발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각종 농업 교육과 컨설팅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정부에서 펼치는 농업 기술에 대한 그리고 경영에 대한 교육과 컨설팅 사업이 있으면 아무래도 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으신 분들을 우선적으로 받으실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스마트팜, 친환경 농법 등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이러한 최신 농업 기술도 지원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하니까 꼭 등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각종 재해보험과 같은 여러 가지 혜택이 있고요. 여기 말고도 어, 다양한 혜택이 있으니까 경영체 등록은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영체 등록 조건에 부합하시는 분들께서는 반드시 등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등록을 한다고 손해볼 게 없기 때문에 꼭 등록을 하시고요. 그래서 각종 혜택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귀농귀촌 그리고 뭐 텃밭 이런 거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께서는 농지를 본격적으로 매입하시기 전에 어, 가능한 면적인지, 그리고 아까 마-, 앞에서 말씀드렸던, 어, 조건들에 부합하는지 한 번은 체크해 보시고 농지를 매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경영체 등록에 관한 업무는 소재지 관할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서, 어, 관리를 하니까 궁금하신 것이 있거나 하면 꼭 전화를 해서 물어보시면 그분들께서도, 어, 상세히 설명을 해주실 테니까 전화를 해서 도움을 꼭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농업 경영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더 도움되는 정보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꼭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정리를 해서 영상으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